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달팽이 그리기 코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팽이 그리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팽이 그리기는 그리는 동안 반지름을 조금씩 늘려나가는 코딩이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달팽이 그리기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팽이 그리기 코딩에 필요한 오브젝트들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오브젝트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 오브젝트 추가하기 화면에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물건을 클릭해주시고 연필 이 오브젝트를 클릭해줍니다. 이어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배경을 클릭해주시고 모는 종이 배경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화면 우측 상단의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시면 방금 선택한 오브젝트들이 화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이어서 반지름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속성 탭을 클릭해줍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변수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빨간 네모로 표시한 변수 추가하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변수 이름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나오는데 반지름이라고 입력을 해주신 후 확인을 클릭해주시면 반지름 변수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빨간 네모로 표시한 블록 탭을 클릭하고 블록 코딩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연필 이 오브젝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빨간 네모로 표시한 연필 이 부분을 클릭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오브젝트에 잘못 코딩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빨간 네모로 표시한 연필 이의 중심을 방금 보신 영상처럼 연필 끝으로 옮겨줍니다. 연필 이 끝으로 옮긴 연필 이의 중심을 큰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시작 메뉴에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X는 영, Y는 영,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생김새 메뉴에서 크기를 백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백 자리에 오십을 입력해줍니다. 자료 메뉴에서 반지름을 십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십 자리에 일을 입력해줍니다. 붓 메뉴에서 붓의 색을 빨간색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붓 메뉴에서 그리기 시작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붓 메뉴에서 붓의 굵기를 일로 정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일 자리에 오를 입력해줍니다. 흐름 메뉴에서 열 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십 자리에 이백사십을 입력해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이동 방향으로 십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자료 메뉴에서 반지름 값 블록을 십 자리에 놓아줍니다. 자료 메뉴에서 반지름에 십만큼 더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십 자리에 영 점 영오를 입력해줍니다. 움직임 메뉴에서 방향을 구십 도만큼 회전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구십 도 자리에 오를 입력해줍니다. 달팽이 그리기 코딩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코딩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달팽이 그리기가 정확히 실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반복하여 달팽이 그리기 코딩을 정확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